파미셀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전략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 이걸 그 식약처에서 이제 조건부, 그러니까 임상 이상은 이제 했고 삼상이 남았는데 효과가 좋기 때문에 조건부로 허가를 했는데 허가한 지 한 일주일 만에 반려를 했네요. 근데 이것은 진짜 그 관련 부처에서 엄청난 실수를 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왜냐면 이렇게 그 정부에서 조건부 허가를 하, 내놓은 지 뭐 두 달, 세 달도 아니고 일주일 만에 했다는 건 반려했다는 건 너무나 좀 그렇거든요. 정부 정책이 혼선이 있다는 뜻이고 또 이걸 믿고 분명히 일주일 새 계속 그 매수를 많이 들어온 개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차트 보시면 장대 양봉에 계속해서 올라가고 해서 이 부분에 꽤나 우리 개인들이 최소한 수십에서 수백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을 텐데 오늘 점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안타까운데 근데 이 종목은 걱정하지 마십시오. 왜냐면 제가 세력주 매매를 많이 해봤는데 예전에 네이처셀이 만 육천 원 있을 때 그 네이처셀 대표가 구속될 때 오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근데 저는 방송에서 이런 말 분명히 했습니다. 만 육천 원대 매집했던 세력은 분명히 있다. 솔직히 세력이 주식을 올리고 내린 거거든요. 근데 만 육천 원대 매집을 했기 때문에 바로 다이렉트로 오천 원까지 떨어졌지만 이걸 오천 원대 팔 수는 없다. 그러면 세력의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기다려야 했는데 나중에 한 두 달도 안 돼서 만 팔천 원까지 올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정확했는데 현재 파미셀이 이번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지금 점한가인데요. 지금 거래량이 이백삼십만 주입니다. 그 겁먹은 개인들이 파는 것 같은데 절대 팔면 안 됩니다. 팔지 마시고 들고 계시면 또 이제 반려했지만 또 그래서 한 달 뒤에, 삼 개월 뒤에, 육 개월 뒤에 또 해줄 수 있죠. 그러면 세력은 그 물량을 그대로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올립니다. 그래서 좀 기다리셨다가 그래서 어 좀 시간이 끌면 한두 달 뒤에라도 다시 올라올 때 매도하고 나오는 그런 걸로 하시고요. 지금 당장 겁먹어서 매도하지 마십시오. 제 생각에는 이 종목은 어 지금 좀 한가 풀려나요? 네, 많이 아, 어, 예, 풀렸네요. 말하는 순간 풀려버렸네. 제 파고 이렇게 세나요? <laughs> 예, 풀려버렸네. 그래서 이 종목은 좀 기다리시면 다시 제자리까지 최소한 어, 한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 돌아옵니다. 그래서 시간을 두고 한두 달에서 한 세 달 정도 기다려 보십시오. 예, 그렇게 하면서 좀 대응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.